하부 하이브롱. 다름이 아니라 댓글 보다 보니까 아 무슨 브링님은 베리도 아니, 내가 베린이도 안 된다고? 배그랑 병아리랑 섞어가지고 배아리 배아리. <laughs> 내가 만만하니? 내가 진짜 배가 아프다 배가. 저 지금 자존심 상처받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연습도 좀 했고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았던 생방송 중에 채팅으로 쳤던 많은 꼼수와 팁들 다 인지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배아리 접수하고 내가 베린이로 인정받는다. 그것도 뭐 그렇게 썩 기분 좋은 것 같진 않고 <laughs> 어쨌든 갈게요. 자, 베린이 입성! 가자! 아니 진짜 살다 살다 지금 베린이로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유튜버는 나밖에 없을 거야 진짜. <laughs> 비참한 것 같기도 하고. 자, 브롱이들 보니까 뭐 파밍할 때는 뭐 그냥 하지 말고 움직이면서 뭐 하라고 뭐 그런 댓글도 있었고, 또 뭐 쏠 때는 그냥 쏘지 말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쏘라는 댓글도 있었고, 또 파밍할 때도 적이 있는지 없는지 잘 움직이면서 결국 움직이란 말이네. 내가 그렇게 안 움직였냐? <laughs> 뭐 결론은 상대가 날 못 맞추도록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제가 요거 요 손 좀 풀면서 연습 좀 했습니다. 파밍할 때도 앉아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탭키를 딱 누르고 파밍 셔셔셔셔, 그리고 파밍도 F키 누르고 답답해 죽겠다고 하는데 탭키 딱 누르고 마우스로 삭삭삭 삭삭 옮겨가면서 하는 거 인지했어. 가자고. 여포메타 베린이다. 자, 어디 내리지? 일단 밀베는 솔직히 에바야. 어 밀베 가고 싶은데 가면은 삼십 초 컷, 입구 컷. 그렇다면은 포친키. 아 여기가 딱 만만하네. 포친키 가자. 아 이거 좀 먼데? 약간 긴장되는데. 야 이, 잠깐만, 포친키가 좀 멀긴 한데, 아이 비비다 보면 돼. 자 가자! 최대한 최대한 스무스하게 가야 돼. 잠깐만, 갈 수 있겠지? 될까? 이거 거의 아이언맨 슈트 달고 날아가야 <laughs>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필인데, 아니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아직 반밖에 안 왔어. 아니 착지부터가 이렇게 어려워 보이면 어 되겠다. 잘하면 되겠어요. 조금만 더 가자. 브링아, 논까지만 가라. 논, 논, 논. 조금만. 아 이런 논까지 못 가버렸다. 아 일단 낙하산 펼치고 요대로 손, 손 띄게. 여기서 앞으로 가버리면 밑으로 꼬꾸라 박는다고. 손 띄게. 어이 저 사람 모자래 빨라. 야 아니 쟤들은 무슨 제트팩 썼어? 왜, 왜 이렇게, 아니 저기요, 다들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거야? 아니 뭐 현질했어? 낙하산 현질? 아, 안되겠다. 야 저 사람 옆집으로 들어갔으니까 나는 이 집을 다 먹어버리겠다. 자, 어, 에이, 여기 한 사람 또 있네. 거기 임마 총 없어 임마. 거기 왜 들어가. 내가 먼저 총 먹어버린다. 자, 브링, 브롱이들이 시킨 대로. 아, 아, 자 올라갈게. 나 올라갈게. 아이 뭐야. 아니 그 방에도 총이 있니? 잠깐만, 진짜 그 방에 총이 있었어? 그 작은 방에 총이 있었다고? 야 여기 이, 이 작은 방에 총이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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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에이케이가 있어? 이 장난하냐? 아 얘 보니까 뭐 샷발도 안 좋은 애네. 아 이거 나야 총만 있었으면 그냥 바로 아쉬웠다. 그래 지금 보니까 내 문제점이 겁나 호들갑이네. 호들갑. 음 호들갑 하지 말고 진지하게 한번 가보자. 브롱이들 저 진짜 할 수 있습니다. 베린이 오늘 인정받고 싶습니다. 제가 진짜 보여드릴게요. 자 브롱이들, 내가 지금 비행기 타고 가면서 생각해본 건데 오히려 역발상으로 방금 전에 그 작은 집에 에이케이 나오는 거 지금 상상을 할 수 없었잖아. 그 방에서 에이케이 나오는 거는 거의 뭐 천만 분의 일 확률, 거의 없는 확률이죠. 그러면 내가 이번에 그 작은 집 한번 내려가가지고 진짜 나오나 안 나오나 볼까? 에이케이? 아까 여기였나? 아니 내가 진짜 작은 데 들어가서 에이케이나 뭐 총 같은 거 주워본 적이 없으니까. 자 뛰어!
오케이! 야, 내가 아까 운이 더럽게 없는 건지 아니면 원래 있는 건지 내가 밝히고 말겠어 진짜. 목표를 발견했다. 야야, 거기 내리지 마라. 거기 내가 내릴 거야. 야, 야, 얘들 진짜 여기 뭐 아는, 아는 거야? 어, 저 집으로 가네. 다행이다. 아하하, 나랑 정면 대결을 피하는구만. 역시 냄새가 나거든. 딱 고수의 냄새.
띠리디리디리.
여기 떨어져 버리면 달려가서 에이케이 바로 먹어버리기. 헐! 야, 이거 진짜야? 아, 야, 앉아, 앉아. 야, 잠깐만. 부롱이들이 이렇게 하래서 파밍할 때도 앉았다 일어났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파밍 좋았다. 야, 저기에 총이 나오네. 자, 방 다 뒤져라. 파밍 제대로 해라. 브링, 넌 파밍만 하면 무조건 여포 할 수 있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아이, 정신없네. <laughs> 드링크 하나 먹어주고 칠 점 육이는 혹시 모르니까 얻어주자. 나 에이케이 좋아하니까 에이케이 먹을 수도 있잖아. 자, 이제 파츠가 필요한데 파츠, 파츠 없니? 파츠 경찰 조끼 좋았어. 탭키 누르고 마우스 움직이면서 재빠르게 오 점 오육 먹어주고 배낭 이 배율 먹어주고 이 배율 스코프 남 못 먹게 내가 미리 먹어주는 센스 가자고. 자, 내려가자. 아, 요 방은 파밍 사뿐하게 됐네. 요 정도 뭐 소화기 괜찮죠? 야, 저 앞집에 사람 있을 수 있다. 조심조심. 저기 털려버렸어. 그럼 난 옆집으로 간다. 자, 조심하고. 이 층에 사람 나올지도 몰라요. 언제 나올지 몰라. 지금 당장 뒤에서 덮쳐도 이상하지. 아! 와라 와라 와라. 내가 만만하니? 너 죽고 싶니? 어디 있니? 안 보인다. 아, 튀어. 잠깐만. 저기 어디인지 보이잖아. 여기서 나올 수도 있. 아, 야, 야, 내 만만하니? 내 만만하니? 삼 분 컷 실화냐? 누가 쏜 거야? 아, 대놓고 바로 앞에 있었네. 아, 큰일났다. 나 진짜 배알이 <laughs> 베린이 되기가 이렇게 힘드나? 아니, 사람들 근데 왜 이렇게 잘 쏘지? 썩은 고인 꾸정물이야? 음, 내가 못하는 것 같긴 한데 안 되겠다. 내가 오늘 포친키를 그냥 끝장을 내야 되겠다. 포친키의 황제! 아니, 포친키의 어린이! 포친키를 지키는 어린이 간다. 포린이 오늘 진짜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포친키는 내가 접수한다. 포친키의 남자 브링. 밀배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난 무조건 포킨. 포킨이 아니고 포치킨이야. 무조건 포친키. 야, 이름 뭐 이렇게 어렵냐. 자, 저는 포친키입니다. 포친키 지금이다. 뛰어갔뜨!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야, 근데 아까보다 더 먼 것 같아. 잠깐만. 아이언맨 작전 들어간다. 고개를 앞으로 바짝 들고 가면 돼. 자, 논까지만 가라. 논까지만. 제발 브링 논까지만 가. 너무 멀다. 야, 이거 너무 멀잖아 지금. 아, 야, 얘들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지? 다들? 야, 저기야, 난 저 집만 보고 간다. 난 저기 단칸방만 보고 간다. 무조건. 좋았어. 여기 의외로 안전할 것 같아요. 여기서 풀 파밍하고 베린이 등극한다. 절대 빨리 안 죽는다. 침착하게 호들갑 떨지 말고 집중. 간다. 자, 두 번 연속 총 좋은 거 나왔으니까 여기서 기본 총은 나와줄 거야. 오, 오 탄이나 뭐 칠 탄 뭐 그런 총. 에이케이 나오면 더 좋고. 는 무슨 역시 운이었나? 아니, 안 나오네? 나 여기 무조건 나온 줄 알았. 야, 위에 낙하산 떨어졌네. 내가 더 빨랐다. 근데 총 주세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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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주세요. 아, 버기 타고 날랐네? 아, 버기 타고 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다. 아, 저런 생각을 나 왜 못하는 거지? 야, 배낭이나 뭐 총이나 뭐 안 주냐? 진짜 이대로 끝이야? <laughs> 아니야, 아직 희망이 있어. 야, 지금 사람들 발소, 발소리 들리거든? 좋았어. 스까! 스까다! 장전해! 브링 장전! 연발 놔! 연발! 오케이, 죽었다. 덤벼라!
어? 발소리 들렸는데? 어? 발소리 엄청 크게 들리는데 지금? 내 발소리야? 여기 있어? 아니, 발소리 엄청 크게 들렸는데? 어, 이상하네. 자, 옆집으로 넘어간다. 옆집으로. 자, 이 층에 사람 많을 수가 있으니까 잘 보면서 가자. 불행아. 아까 당했잖아. 여기 없지? 야, 이 집, 이 집 빈집이다. 야, 뛰는 소리 들려? 아, 나 지금 사플 좀 하고 있는데? 어휴, 긴장돼 죽겠어. 나 지금. 아! 누군데? 너냐? 나 무시하지 마라! 베린이 등극하는 겁니까? 아, 자, 일 킬, 고작 일 킬이야, 브링. 침착해. 야, 더블 배럴 들고도 날 못 죽이면 이거 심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 역시 쓸까야, 쓸까. 이제 뭐 여러분들이 알려준 대로 총도 약간 공부를 했고요. 대충 종류는 구별할 줄 압니다. 처음에는 전혀 못했었는데. 이거 더블 배럴 맞죠? 자, 두 발 장전해주고요. 아까 산탄총 초크. 야, 좀 느리, 야, 이런 파밍하는 속도가 느리다고 막 뭐라고 하시던데, 저 그 속도는 좀 연습을 하겠습니다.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어, 야, 후라이팬! 아우, 너무 좋은 것? 자기장 위치 볼게요. 자기장 위치 너무 아름답고. 아, 오늘 사뿐하게 또 베린이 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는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위에 있을 수도 있어. 조심. 이미 다 털어갔나? 오, 진통제. 꿀이득. 어, 사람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 없고요. 자, 저는 지금 보급 소리 들리는데 저 같은 사람은 보급 노리다가 죽습니다. 무리한 욕심 같은 거 부리면 안 돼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 원래. 나 같은 사람 욕심 부리면 끝장입니다. 자, 침착하게 정도로 걷는다. 하나하나 파밍을 천천히 하면서 적들의 심장을 노리면 돼. 자, 여기서 아까 들어왔었지? 자, 사람 있나 보고. 어, 이 집은 털렸으니까. 야, 주위에 사람 있겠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뒤에도 잘 보고, 이 층도 잘 보고. 오케이, hi. 야, 여기도 누가 털어갔나봐. 이배낭. 오케이, 이배낭 메고. 이 층에 사람 있다. 지금 발소리 들려? 나 들었는데? 역시 나의 완벽한 사플. 이 층 붙는다. 이길 수 있다는 거 보여줄게요. 이 층에 사람 있어. 백 퍼센트야. 야, 움직이면서. 아, <laughs> 저 사람 어지간히 못 쏜다. 에임이 나보다 더 고자인 사람은 지금 배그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자, 일단 붕대를 감아주고요. 붕대 감을 때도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라 그랬어. 야, 근데 솔직히 이번에는 내가 잘 못한 게 총 쏘면서 부롱이들이 많이 움직이라 그랬는데 이게 딱 적을 만나보니까 마우스랑 저의 뇌가 그냥 멈춰버리네요. 움직이면서 못 쓰겠어요. 이건 아, 좀 실전 경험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연습 많이 해야 되겠어. 일단 뭐 먹을 거 없나. 탄창 하나 달아주고. 아니, 파츠가 좀 달렸으면 좋겠는데 파츠가 많이 안 생기네. 일단 붕대 있는 대로 다 감아줄게요. 지금 뭐 자기장도 안심하니까 여기서 좀 머물러도 될 것 같고. 물론 저는 존버는 타지 않습니다. 존버로 일 등 하면 뭐 그게 일 등이야? 여폼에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배아리도 지금 이 킬씩 막 하는데. 야, 요런, 요, 요, 요런 창문에서 조심해. 창문. 창문에 헤드샷 노린 사람 많다 그랬어. 여러분들의 댓글은 제가 무조건 참고를 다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제가 붕대를, 붕대가 피가 왜 이렇게 안 채워지냐? 이거 원래 이거밖에 안 되냐? 야, 진통제 미리 하나 먹을게요. 어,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저는 언제 <laughs> 못 먹고 죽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진통제도 미리 빨아버리겠습니다. 좋습니다. 파밍 다 끝난 듯? 오케이야. 이 집은 내가 접수했어. 자, 이거 연습 좀 하자. 잠깐만, 쏠 때 따라라라락 움직이면서 oblique로 이렇게, 야, 고개 숙여가지고 이렇게 쏘라, 왔다 갔다 하면서 쏘라 그랬는데 연습이 잘 안 돼. 왔다 갔다 하면 왜냐면 내가 맞추기 힘들거든. <laughs> 내가 안 맞는 것도 중요한데 왔다 갔다 하면 제가 쏘지를 못하겠어요. 아, 양날의 검이다 이거. 아, 연습을 더 해야 되겠다 진짜. 뭐 없냐? 연막이라도 주-, 아, 연막 필요 없어. 나에게 연막은 사치야. 요 옆집도 털려. 다 털렸어 지금. 웬만한 데 다 털렸어. 방 안에서는 근접으로 더블 배럴 들고 있을게요. 땅땅 끝내버리게. 여기서 쓸까 들고. 야, 이배율이라 뭐 홀로그램 하나 주었으면 좋겠는데 파츠가 거, 겁나 안 나오는데요? 잠깐만, 여기 빈집이다. 제발요, 파츠 좀 주세요. 파츠. 나름 했던 거 치고는 지금 파밍이 잘 되고 있다고 느끼고 있어서. 뭐 안 주냐? 어, 사 배율? 야, 근데 사, 어, 야, 삼조끼! 야, 이거 삼조끼 나가 진짜 이거 삼조끼 얻어버렸습니다. 잠깐만. 좋은 거지? 이거 야, 근데 사 배율이 좀 애매한 게 사 배율 끼면은 가까이 있는 사람 쏘기 너무 힘들더라. 자, 일단 들고 있을게. 멀리 있는 사람 만나면 갈아 끼울, 내가 그럴 정신이 있게 뭐 일단 한번 갈아 끼울게요. 자, 사람이나 잘 봐, 사람이나 잘 봐, 브링 잘 봐. 갑분싸 당하기 싫으면 잘 봐. 없어. 오케이, 좋아서. 어, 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에이케이네? 아, 에이케이도 좋긴 한데, 아, 먹을 건 없네요. <laughs> 아, 되게 푸짐해 보였는데 먹을 게 없네. 어? 이것은 차 소리? 바로 앞에 지나가나? 저기다. 발견. 넌 죽었다. 자, 저 차를 박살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 에임 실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안 쏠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하긴. 야, 다섯 발밖에 없다. 큰일 났다. 야, 총알이 없어요. 어떡하죠, 부롱이들? 수류탄 던지면 되나요? 나가라, 애 수류탄 죽어라. 어, 에! 야, 나 총알이 없어. 어떡하냐. 그럼 에이케이로 갈아 끼워야 되겠다. 지금 총알이 없다. 아, 에이케이로 갈아 끼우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주워서. 그때까지 저 사람이 <laughs> 잠깐만, 나 에이케이 주워야 되는데? 여기 있나? 아, 에이케이 주웠. 아! 사배율 낄까? 지금 와서? 저기 있어. 아니, 내 지금 <laughs> 내가 분명히 지금 사배율로 머리 정조준 딱 해가지고 쐈는데 나는 왜 못 죽이고 저 사람은 내 헤드샷을 어떻게 날린 거지? 야, 설마 이 사람 한 대도 안 맞았냐? 아니, 부롱이들, 자, 지금 이, 야, 이거 증인들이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분명히 <laughs> 줌 땡겨가지고 머리 분명히 맞았을 거라고. 잠깐만. 맞았어. 분명히 맞았어. 이거 안 맞으면 나 제발 맞아라. 야, 불행아, 너 맞, 맞기만 하면 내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제발. 한두 방만 맞춰서 썼더라도 제발. 이건 새끼도 아니고 이거 뭐냐?